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팔일 수요일 KBS America News입니다. 오늘 한중일 관광공사가 공동으로 관광객 유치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한국관광공사는 특히 평창 동계올림픽을 소개하며 관광 브랜드 이미지를 홍보한다는 계획입니다. 김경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설명회에서 한국관광공사는 평창 동계올림픽 소개와 아시아 공동관광상품 개발을 주요 여행업계에 적극 홍보했습니다. 지난해 기준 미국에서 한국으로 향하는 여행객은 팔십칠만 명으로 조사됐습니다. 일본은 백이십사만 명, 중국은 지난해 구월 기준 백육십육만 명으로 한국과 비교해 두 배 이상입니다.
사실 한국 입장에서는 그 중국하고 그다음에 또 일본하고 같이 협업을 하는 것이 저희로서는 되게 <laughs> 상생할 수 있는 자, 어떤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 저희 쪽에서 굉장히 열심히 추진하고 있고요.
한국은 가족여행을 테마로 한 여행 상품으로 평창으로 향하는 열차 노선을 따라 자연경관이 수려한 관광지와 강릉의 월정사 등 한국의 사찰, 음식, 역사 문화를 소개하는 일곱 가지 관광 테마를 소개했습니다. 일본 관광공사는 럭셔리 여행 상품을 중심으로 온천, 음식 등을 소개해 관광객 유치에 나섰습니다. 중국은 진시황릉 등 세계문화유산을 테마로 오천 년 역사를 부각시켰습니다.
I did learn a lot of new uh, ideas, the different temple stays. I think that would be very interesting to to try in Korea.
관광공사는 평창올림픽을 하나의 계기로 삼국과 연계한 관광상품 개발과 한국의 차이점을 소개해 서부지역 주요 여행업계와 네트워크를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저희가 지금 하는 거는 평창 이후에도 이렇게 관광지들이 개발돼 있으니까 어, 와주십시오. 그런 취지입니다.
여행업계의 한국에 대한 이미지로 사찰, 한국의 발전상 등을 소개했지만 더 매력적인 테마가 필요하다는 부분과 한국의 장점을 설득력 있게 소개할 부분이 숙제로 남았습니다. 삼국의 관광 브랜드 이미지를 알리는 설명회라는 장점도 있었지만 중국과 일본은 관광 브랜드 이미지가 뚜렷한 반면 한국은 특정한 부분을 각인시키지 못했다는 부분도 지적됐습니다. KBS News 김경일입니다.